Welcome to JustJesus. One life to live, one life to give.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이언 목사입니다. JustJesus 가족 여러분을 들어요 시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창조 질서의 회복으로 마귀를 이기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기대하시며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 지금 저희가 나누고 있는 주제들 참 힘들죠? 어렵죠? 때로는 좀 버겁죠? 제가 이런 이유가 있어요. 제가 하는 게 하나님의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창조 질서의 회복이 어찌나 중요한지 하나님께서 일부러 꼼꼼히 그리고 매우 천천히 차근차근 나누게 하시는 걸 저는 알고 있는데 여러분에게 미리 양해를 구하는 겁니다. 근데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께서 한번 이런 귀한 영적 이치를 제대로 깨닫고 제대로 삶에서 적용하게 되면 앞으로 여러분 인생 살아가시면서 어떤 상황이 훅 닥쳐온다 하더라도 너무 쉽게 이 모든 것을 영적으로 보고 깨닫고 쉽게 풀어가면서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세히 나누는 거라서 조금 길게 느껴지고 어렵게 느껴지고 그리고 좀 버겁더라도 너그러운 이해를 바라며 계속해서 저와 함께 대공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갑자기 대공사? 무슨 말인가 궁금하시죠? 저는 말이에요, 제 자신이 예수님 안에서 매일 예수님 닮아가는 대공사를 진행 중이라고 생각하며 쉬지 않고 성장하려고 하고 있으며, 저와 우리 모든 우리 가상교회, 우리 JustJesus 가족 여러분도 함께 대공사를 진행하시면서 우리 모두 다 예수님을 닮아가서 하나님의 기쁨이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저와 함께 지금 같이 우리 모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힘들더라도 조금 더 힘내세요. 저와 함께 우리 든든한 기초공사를 함께 하면 어떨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고층 건물이 멋지게 올라가도 기초가 약하고 부실한 건축 자재를 사용하면 이것이 와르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처럼 여러분 힘들더라도 계속해서 우리 든든한 기초공사부터 시작해서 우리 대공사를 예수님 안에서 마무리하면 어떨까요? 하실 수 있겠죠, 여러분? 같이 해주세요. 그럼 오늘 본론은 먼저 천지 만물은 누구를 위해서 누가 창조하셨고 이 천지 만물을 어떻게 다스리고 어떻게 정복하고 어떻게 누릴 수 있으며 어떻게 매 순간 이 놀라운 회복도 누릴 수가 있을까요? 고린도전서 3장 21절부터 23절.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맞아요. 천지 만물을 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하셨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골로새서 1장 16절부터 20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죠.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예수님이죠. 그를 위하여, 예수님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 그가, 예수님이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예수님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예수님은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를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아멘. 그러므로 교회만 다니지 않는 진짜 예수 믿는 자라면 예수 믿는 자로서 골로새서 1장 16절 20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모두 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다는 이 귀한 진리를 깨달으면 비로소 우리의 신앙의 목표가 오직 예수님만이 되어야 한다는 진리도 깨닫고 삶으로 실천해야 되는 책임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갈라놓았다고 이사야 59장 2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로 하나님과 갈라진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만 창조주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도록 하셔서 드디어 하나님과 화평, 그리고 모든 피조물과 화평, 물론이지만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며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런 특권은 오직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해서 하나님과 화목함으로만 가능합니다. 즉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항복하고 회개하고 예수님께 생명을 바치고 예수님만을 위해 살 때 비로소 이런 놀라운 초자연적 화목으로 초자연적 창조 질서의 회복을 누리게 됩니다. 골로새서 1장 20절부터 22절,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예수님 말씀하는 거죠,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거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맞아요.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5장 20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과 화목하라. 어떻게? 오직 예수님으로만.
그래서 여러분에게 들어요. 19회 때 나눈 대로 오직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의 삶에서 창조 질서가 회복이 돼요. 아시죠, 여러분? 창조 질서. 창조주 하나님, 그 다음 사람, 그 다음 천사, 그 다음에 바로 밑에 나머지 피조물. 그래서 창세기 1장 26절부터 31절, 더 나아가서 창세기 9장 1절부터 3절 말씀하신 것처럼 그 모든 질서와 권능이 회복이 되며 이걸 누리게 하나님 하십니다. 오직 예수를 말미암아. 근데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간단합니다. 오직 예수, 항복 플러스 회개 이퀄 회복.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권능, 그리고 이 특권을 아주 쉽게 설명한 것이 바로 우산 모델이에요. 우산 모델. 근데 여러분, 항상 여러분 나눴지만 우산 모델 아시죠? 우리는 이 모든 거를 둥둥 떠 있는 거를 우리 힘으로 우리가 가지려고 했는데 안 돼요. 연결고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말미암아 회복되는데 하나님과 나와 연결고리는 유일하게 예수님 한 분밖에 안 계세요. 그래서 나와 하나님 관계가 예수님을 말미암아 회복될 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피조물을 우리가 정말 누리게 하나님 하시는 이것이 바로 우산 모델이에요. 아멘. 그러나 마귀는 계속해서 세상 임금 노릇하며 사람들을 속이며 미혹하며 도둑질하고 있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그러면 도대체 마귀가 어떤 것을 매 순간 도둑질하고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구원에 대한 감사와 감격과 10가지 열매의 누림을 계속해서 호시탐탐 우리에게서 이거를 뺏어가고 도둑질하고 있어요. 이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마귀를 이기는 전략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1장 21절부터 22절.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한데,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니라. 아멘. 특히 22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니라. 강한 자의 무장을 빼앗고 재물을 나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 단계의 작전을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 강한 자의 무장을 빼앗고, 두 번째, 강한 자의 재물을 나누라고 명령하십니다. 첫 번째, 강한 자의 무장을 빼앗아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강한 자는 누군가요? 당연히 마귀를 말씀하십니다. 그럼 지금 나의 삶과 현실에서 강한 자가 되어버린 마귀가 무장한 무기란 무엇인가요?
그다지 강하지도 않은 마귀가, 그 약한 마귀가 무장한 무기는 거짓과 속임수로 사람들은 물론 나를 감히 속여서, 예수 믿는 나를 감히 속여서 두려움과 불안감으로 묶고 있는 것이 바로 마귀의 무기예요. 분명히 교회를 다니며 머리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성하시고 완승하신 사실을 알고 믿는 것 같은데 현실의 문제와 어려움이 닥쳐올 때 바로 두려워하고 바로 무서워하고 바로 불안해하고 바로 가장 안 좋은 결과, 최악의 결과만 생각하며 그 안 좋은 미래가 분명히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근거 없는 결론으로 스스로 자신을 두려움과 불안감에 묶어서 떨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한 예를 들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눈이 조금 불편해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우, 지금은 큰 문제가 없고 매우 쉽게 치료할 수 있는데 만일 이렇게 계속해서 방치해 놓으면 최악의 경우 나중에는 실명할 수 있고 심지어는 안구 적출까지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걸 듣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 들은 우리는 바로 거기서 우리의 상상과 마귀의 속임수가 매우 활발하게 움직여서 대수롭지 않은 불편함을 최악의 케이스로 바로 연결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이구, 오늘 병원 갔다 왔는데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내가 시각장애인이 되고 눈알을 뽑는데 라면서 최악의 결과로 미리 단정하고 스스로 불안감과 두려움에 묶여버려요. 여러분, 질문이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지금 바로 시각장애인이 되고 지금 바로 안구 적출한다고 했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최악의 경우에는 방치해 놓으면 그렇게 될 수 있겠지만 지금은 매우 쉽게 치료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쉽게 치료할 수 있다는 의사 선생님의 말은 기억도 못하고 바로 최악의 경우만 나의 확정된 미래라고 스스로 단정하고 스스로 두려움과 스스로 불안감을 자신을 묶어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두려움과 불안감은 도대체 어디서 왔을까요? 당연히 마귀가 최악의 경우가 될 거라고 우리를 미혹하고 속삭이며 우리의 불안감을 부추겨서 졸지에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고 우리를 두려움에 덜덜덜덜 떨게 만들어버려요. 나 자신만이 아니고 자녀가 조금 힘들어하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에 대해서 미리 단정하고 불안해하며 미리 근심 걱정을 하고 사업이 조금 안 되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에 대해서 미리 단정하고 불안해하며 스스로 근심 걱정하고 몸이든 상황이든 현실이든 사역이든 어떤 거라도 조금 힘들게 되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에 대해서 미리 단정하고 미리 결론 내리고 미리 불안해하며 미리 근심 걱정하는 바람에 마음의 평안은 일도 없고 기쁨도 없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물론 최악의 경우를 생각하고 미리 대비하는 것은 현명한 것이지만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에 가장 나쁜 결과만 있을 거라고 단정하고 불안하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이토록 아무런 힘도 없는 마귀는 교회만 다니는 종교인들을 속여서 스스로 두려움과 불안감으로 묶임받도록 미혹하고 아무리 예수를 믿는다 해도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보다 현실이 더 크고 무섭고 더 놀랍고 더 이런 걸 한다고 더 세다고 두렵게 생각하도록 속여서 우리를 덜덜 떨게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짓, 이런 속임수, 이런 두려움과 불안감 등등이 바로 마귀가 무장한 무기들입니다. 분명히 속는 것도 죄라고 디모데후서 3장 13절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질문 있습니다. 속이는 놈이 잘못입니까? 아니면 속는 사람의 잘못입니까? 그러므로 이제껏 마귀에게 속았던 사실을 부끄럽더라도 정직하게 인정하고 적은 믿음을 항복하고 회개하고 속았던 사실 역시 항복하고 회개하고 이런 성향, 즉 마귀의 속삭임에 팔랑귀가 되었던 사실을, 이런 성향을 예수님께 드리고 앞으로 현실의 어려움으로 우리를 다시 거짓과 두려움으로 묶으려는 마귀에게 더 이상 속지 말고 진리이신 예수님만 굳건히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창조 질서의 회복으로 지금보다 훨씬 더 밝은 미래가 여러분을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힘들더라도 조금 더 힘내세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 창조 질서의 회복을 말씀드린 겁니다. 힘내세요. 여러분, 저와 함께 우리 모든 JustJesus 가족 여러분들, 우리 손에 손잡고 우리 함께 튼튼한 기초공사를 하면 어떨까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아시죠? 오직 예수, 항복 플러스 회개 이퀄 회복. 그리고 GAG, give, ask and give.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고 그리고 감사를 미리 심으시고 그리고 정직하게 항복하고 회개하고 이런 두려움과 팔랑귀의 성향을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고 기도를 들어주심에 감사를 미리 심으시는 GAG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 잠시 여러분과 기도의 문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자막을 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현실의 문제 앞에서 미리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걱정해서 제 자신을 불안으로 묶었던 사실을 정직하게 인정하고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현실의 문제와 어려움이 하나님보다 크다고 속았던 사실도 정직하게 인정하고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저의 믿음 결핍증을 항복하고 회개하며 마귀에게 속았던 사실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교회만 다니며 말로만 오직 예수를 했지만 삶으로는 실천하지 못했던 사실도 인정하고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저의 불안증과 두려움을 예수님께 드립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의 근심 걱정, 부정적 마음, 생각, 관점, 가치관, 세계관, 그리고 신앙관을 예수님께 드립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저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이상 마귀의 속삭임에 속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끝까지 오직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따르고 예수님 안에만 머물게 도와주세요. 저희 삶에서 오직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이 나타나고 회복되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함을 절대로 잊지 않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속지 마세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조금 더 힘내세요. 거의 되고 있어요. 많은 것이 지금 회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삶에서. 그러므로 조금만 더 힘내세요. 어렵더라도 조금 더 힘내세요. 그래서 창조 질서를 이렇게 계속해서 길더라도 설명하는 겁니다. 조금 더 힘내세요. 하나님 도와주십니다.
마귀는 쉬지 않고 여러분을 이런 저런 현실과 상황으로 묶으려고 하지만 그럴 때마다 이런 쉬운 기도로 이겨나가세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아니, 해야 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손에 손잡고 대공사를 같이 진행하죠. 여러분, 힘드시면 저의 등에 업히세요. 업히세요. 제가 업어드릴게요. 어부바, 업히세요. 업히세요. 여러분이 저의 등에 업히시면 저는 하나님의 등에 업혀서 우리 모두 같이 성장하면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 같이 승리하면 어떨까요? 할 수 있겠죠, 여러분? 할 수 있겠죠, 여러분? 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예수님께서 마귀를 이기는 전략을 알려주신 것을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 두 단계의 작전입니다. 먼저 강한 자의 무장을 빼앗고, 두 번째 강한 자의 재물을 나누라고 명령하십니다. 첫 번째, 강한 자의 무장을 빼앗고, 두 번째, 그건 나누는 건데, 그럼 도대체 어떤 것이 강한 자의 재물이며 어떻게 해야 이 재물을 강한 자에서 빼앗고 나눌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렇게 할 때 나의 삶에 어떤 놀라운 승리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다음 시간에 더 나눌게요. 여러분, 거듭 말씀드리지만 힘드시면 저의 등에 업히세요. 업어드릴게요. 어부바, 어부바, 어부바. 여러분이 제 등에 업히시면 저는 하나님의 등에 딱 달라붙어서 업혀서 계속해서 우리가 같이 승리하면 어떨까요? 우리 모든 JustJesus 가족 여러분들 너무 고맙고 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대견하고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축복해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우리 같이 하죠. 같이 하죠. 같이 하죠. 네. 이제 이 마음으로 저와 함께 기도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 같은 죄인에게 이런 귀한 진리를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적용하며 승리하도록 하시니 무슨 말로 저희 감사와 감격함을 다 표현할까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때로는 좀 무겁게 느끼고 때로는 좀 버겁게 느끼지만 이것 역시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적용하며 승리하게 하실 걸 알고 미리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어렵더라도 우리 모두 손에 손잡고 같이 이겨나가겠습니다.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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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들어요는 JustJesus 유튜브에서 방송됩니다. 앞으로 들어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의 마음을 듣고 실천하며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God bless you.
Are the sun, and I'm your sunflower.
You are the reason for the colors of my soul.